안녕하십니까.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 아, 제가 하나 아, 찌를 보는 남자, 아, 그 속에 들어가면 아, 수석을 찾는 남자 <laughs> 이런 어, 어, 목록 안에 아, 제가 이렇게 탐석하면서 찍은 영상을 다 올려놨습니다. 자, 오늘은 어, 궁신교, 어, 여러분들 그 어, 이렇게 보이는 어, 그 다리가 어, 궁신교인데요. 어, 그 궁신교 아래에 어, 제가 어, 이곳에도 한번 뭐 한 몇 번 왔었죠. 어, 이곳에 에, 돌들이 이제 어떻게 유형이 바뀌었는지 어, 한번 좀 어, 관찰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 어, 한번 여러분들에게 에, 여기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 전체적인 어, 그 경관, 어, 풍광을 한번 어, 여러분들한테 에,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예, 이게 궁신교입니다. 궁신교 아래에 아, 이렇게 돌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찾는 거고요. 저는 어, 저 물가 쪽, 저 물 있는 안쪽은 제가 볼 수 없고요. 자, 저쪽 여기 요 정도, 여기서부터 저 끝자락부터 어, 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어, 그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어, 일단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얘들은 뭘까요? 한번 모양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이게 뭔가요? 어, 양조 간장. 간장병이 또, 내, 또 내려왔어요. 자, 한번 일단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음, 여기도 있고요. 자, 이 돌은 뭡니까? 어, 저것도 갖다 놓고 손질하면 볼만하겠습니다. 자, 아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직 눈이 결빙되다시피 해서 아직 녹지는 않았고요. 자, 저 물소리. 여기서 <clears throat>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 그 쏘가리 낚시 하시는 분들 여기 서서 어, 저쪽으로 던지고 어, 이러셨던 곳인데요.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어, 조금 더 어, 저쪽으로 자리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이제 용의 해라고 하니까 비슷하게만 보이면 꼭 용 같아요. 야, 이것도 잘 다듬으면 어, 모양이 나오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보이십니까? 저는 잘 <laughs> 아, 제 눈에는 왜 이렇게 뭐가 잘 안 띄일까요? <clears throat> 야, 이거는 어우, 세우면 뭐가 나올까요? 아유, 꼭 거북이 모양처럼 거북이 모양처럼 생겼죠? 아, 이거는 누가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뭘까요? 추, 추울까봐 옷을 바리바리 입었더니 아, 조금 걸으니까 덥네요. 아, 저기도 어, 그림이 좀 <laughs> 나올 것 같은 돌이 하나 보였습니다. 야, 이거는 어, 아, 이건 물에 한번 뿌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물을 한번 뿌려보면 음, 아, 어, 이건 그래도 뭔가 문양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 볼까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아, 아직 갈 길은 먼데 저 끝까지 가야 되는데 이 넓은 지역을, 아우, 이거 이거 지금 못 봐요. 지금 이제 기껏 저기서 이쪽 한쪽만 지금 보고 내려왔습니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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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laughs> 아, 지금 오랜만에 제가 여기를 나왔는데, 어, 지금 상당히 돌들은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보여드렸다시피 어, 상당히 그 돌의 윤곽들, 어, 또 어떤 색감, 어, 문양, 어, 이런 모습들이 어, 제가 봐도 어, 그래도 어, 뭐 어, 물 뿌리게 가지고 다니면서 어, 굳이 뿌리지 않아도 어, 상당히 기본적인 어떤 구조들은 다 드러났어요. 어, 그래서 아, <laughs> 아무래도 <laughs> 어, 저는 뭔가 아무래도 지금 어설퍼요. 어, 하지만 어, 여기에 이런 그 유형의 돌들이 어, 저렇게 즐비하게 어, 여기 이렇게 어, 놓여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어, 조금 날 풀리시면 어, 오늘만 해도 그래도 어, 이 정도면 괜찮으네요. 어, 한번 여러분 한번 바람 쐬러 여기 청산면입니다. 어, 궁신교 아래에 어, 한번 내려오셔서 어, 탐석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구경 한번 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 다음에 에, 다시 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